자, 여러분 오늘 그 수업은 이제 어, Monte Carlo Simulation과 이제 기계학습이라는 이제 주제인데요. 어, 여러분 그 음, Monte Carlo Simulation 지금까지 많이 어, 했었잖아요, 여러분. 했었는데 이제 반도체 소자의 특성 시뮬레이터로서 어떤 몬테카를로 방법에 대해서 사람들이 연구하는 방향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하고요. 그 자세한 계산을 안 하고, 어, 그리고 이제 어, 실제 이 몬테카를로로 이제 연구 반도체 소자에 대해서 하는 연구 내용을 제가 좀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이제 한양대 오세룬터 교수님의 연구 부문이 있는데 거기에 좀 잘 나타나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살짝 허락을 맡아 가지고 이 반도체 소자 특성 시뮬레이션에서 몬테카를로 방법을 써서 어떻게 실제 연구하는지에 대해서 그 발표 자료를 제가 잠깐 어, 여기에 공개는 못하지만 내용적으로 어, 어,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파트에서는 소자 특성과 기계학습의 적용 예는 어, 이, 여기에 소자 특성 기계학습의 적용 예는 이제 어, 오세룬트 교수님의 연구 어, 방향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하고, 그리고 이제 어, 기계학습은 지난번 그 PyRAT 있죠, 그죠? PyRAT에 대해서 오늘 두 학생이 그 과제를 낸 거 내용 가지고 어, 내용을 좀 진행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 소자 시뮬레이션에서 지난번 어, 차지가 이렇게 충돌에 의해서 진행할 때 어, 전류가 제한을 받고, 이런 부분을 그때 net log를 통해서 이 scatterer를 넣었을 때 전류가 줄어드는 특성을 우리가 대략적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Boltzmann transport equation을 이제 이용을 해서 어, 하는 부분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이 transport 모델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식이 좀 틀린 것들이 있는데 그냥 이런 전체적인 흐름에 대해서 어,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얘기하는 뭐 나노 소자라든지 큰 스케일의 반도체 소자에서 이제 어떻게 계산하는지 compact 모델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결국은 scattering이 굉장히 중요한 어, 부분입니다. scattering에 관한 어, 이 차지가 진행될 때 scatterer가 많으면 전압, 어, 저항이 커지고 하는 특성들이 전류를 제한하고, 그리고 전압을 올리면 전류를 많이 증가시켜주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캐리어의 scattering 관점에서 얘기를 하고, 시뮬레이션 과정에 대해서 직접 하는 건 아니고요. 이 순서도에 대한 어, 개략적인 얘기만 하고 이런 scatterer에 대한 얘기를 어, 조금 어, 설명을 하고 난 다음에 한양대 오세룬터 교수님의 연구가 좀 관련이 있어서 어, 제가 그 연구 발표 자료를 어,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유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오늘 두 학생이 이제 파이렛으로 이제 그 머신러닝의 모델을 손쉽게 체크할 수 있는 것을 상당히 과제를 어, extensive하게 잘 정리를 해서 그 어, 부분을 제가 어, 세 번째 파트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그 어, 이제 열세 번째 강의에서는 이제 다음 시간 준비 사항이 이제 라즈베리 파이 제로하고 이 센스 햇하고 여러분 다 주문을 해서 받았는지 궁금한데 이 부분을 마지막에 어, 살짝 체크를 하고, 이거는 수업 어, 재료라 생각해서 여러분이 교재도 사잖아요. 그죠? 교재도 사니까 이거는 자기 어떤 수업 교재라 생각하고 자기 연습 재료라 해서 되도록이면 스스로 구매를 해서 어, 가져보는 쪽으로 교재 사듯이 제가 권유를 하도록 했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전체적으로 어, Monte Carlo Simulation의 소자에서의 내용 플러스 그리고 어, 실제 연구가 되고 있는 내용이 어떤 건지 한번 여러분 지켜보고요. 그 다음에 어, 여러분 여러분 중에 두 사람이 누군지 궁금하죠. 그 어, 기계학습 파이렛을 이용해서 그 어, 여러 가지 데이터를 모델 비교해 가면서 볼 수 있는 거를 잘 정리한 두 학생의 발표를 듣고 그 다음에 제가 어, 다음 시간 내용을 가지고 얘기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진행하려고 하니까요. 그 여러분 그 지금부터 그 어, 이 첫 번째 동영상이 바로 이 반도체 소자 시뮬레이션과 이제에 대한 설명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한 오십, 한 이, 삼 분 되니까 지금부터 시작해서 어, 세 시 오 분, 세 시 오 분까지 보고 세 시 십 분에 여기서 다시 보도록 합시다. 알겠습니까?